안녕, 안녕하십니까. 워즈 이공오 캐스터 이런 캐스터 맡은 한석원이라고요. 어, 해설분들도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반응
뭔가? 뭐?
반갑습니다.
스탠퍼드 나왔건데, 자, 해설 확인 한번 해봅시다.
아니 티원이 사 세트까지 땅땅땅땅땅땅땅땅 어떻게 지금 이제 사 세트 밴 픽 이제 어, 언제 되는 거야?
자, 자, 곧 있으면 시작할 것 같거든. 자, 인내심을 가지고 시작하네요.
아이 씨발, 아이 드디어 시작을 하네.
아이 드디어 시작이네요.
일단 바드는 고정 밴이야. 바드는 더 이상 할 수가 없어.
아이 씨발, 그리고 씨발 이 아이지에서 아지르를 풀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니까
어, 내가 아지르를 밴해야 되겠어.
하고 씨발 티원에서 먼저 밴을 했네.
자, 오로라도 밴했습니다. 자, 원딜한테 압박 잘 준다고.
자, 잠깐만. 자, 텐션 좀 죽이고, 자, 해설을 진행할 필요가 있으시겠죠.
아이 씨발, 아니 판테온 먹었네. 아니 판테온 먹었으면 씨발 그 뒤에 뭐 먹는 거야?
아니 방편했으면 카운터 칠 수 있는 어떤 거 먹을 거야? 아니 너랑 나는 어떤 거 먹을 거야? 아니, 녹턴 녹턴 아닌가?
자, 내가 볼 때 녹턴은 아닌 것 같건데, 자, 일단 좀 더 지켜보실 필요가 있다.
녹턴을 먹을 것 같아. 아니야, 녹턴을 먹는 거야.
아니 그니까 내가 티원을 개인적으로 후원을 한단 말이야.
어 이런 역시 바이커 르블랑.
그니까 씨발 얘 존나 이 뭐랄까.
아 이건 노틸러스한테 적극적으로 딜겨.
자, 오너가 찔러본다.
자, 오너가 찌를 줄 알았건데, 자, 밑에 쪽으로 무빙하시거든.
가 아니네.
자, 잠깐만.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자, 잠깐.
안녕히 가세요. 아, 이거 미쳤어요.
아이 씨발 이거 뭐야 이거. 아 씨발 죽을 거 아니야 이거.
어 비상 씨발. 어 이런
비상.
잠깐만, 아, 잠깐만, 역으로? 역으로 따는 거 아니야?
죽을 것 같아요.
아니, 노틸이
상당히 놀랐건데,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센 거야?
잠깐만. 자, 노틸이 점멸까지 써가지고 잡았건데,
아이 씨발 우진아 씨발 저게 죽을 각이야?
난 모르겠어요. 자, 알아서 생각하시고.
아니 르블랑이 막 어, 응, 이거잖아. 나도 죽을 줄 몰랐어요.
아이 씨발 이 지금 사일러스가 지금 미니언을 숫자 사 숫자 구 먹었는데 씨발 지금 이 그래도 어 씨발 뭐야.
어, 어떻게 적극적으로 딜겨 이런.
잠깐만, 잠깐만.
자, 도란 오너가 각을 보고 있건데, 자, 자, 이거 피할 수가 없어요.
아이, 트라이앵글
자, 무조건 당할 수밖에 없다.
어떻게 피해요?
아이 씨발 한타 열리니 씨발 이거 이거 사일러스 사일러스
아니 잠깐만 그만 소리들 아니
잠깐만. 자, 사일러스
씨발 아, 사일러스 잘렸어 씨발.
뭐야 씨 우리들을 이런.
쫄이건데, 자, 궁을 저런 식으로 쓰시면 안 되시겠죠.
쭉 밀고 나가.
어 지원
티
티원.
원.
아이 씨발 넥서스 터지기 일보 직전
자, 일단 이거 끝나도
아니, 경기
씨발.
뉘런 강의
아 이거 회식하러 간다
빨리
찍으러 가셔야
이 씨발.
끝나서 아, 김머지.
되건데, 자,
어
씨.
지지.
지, 지.
지지 어 지지당했어요.